지구온난화가 어제 오늘의 일인가요? 1도씨 오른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유난인 거죠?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우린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1초에 4개씩? 200년 동안 핵폭탄이 쉬지 않고 터진다면? 1도가 올랐다는 의미가 그렇습니다. 지난 200년간 1초에 핵폭탄 4개씩을 터뜨려야 올라가는 온도가 1도. 평균 기온이 1도 오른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래서 미디어에서는 탄소 중립 시나리오 IPCC 6차 평가 보고서를 발표했다고 하고, 내연기관 자동차, 재생에너지로의 전환, 제로에너지 빌딩 이런 말들을 사용하는데 한국말 맞아요? 뭔 소린지 당초 알아들을 수 있어야 찬성을 하던 반대를 하던 하지 않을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맨 처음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었을 때, 코로나19 때문에 줌으로 수업을 하거나 회의를 하게 되었을 때 다들 익숙하셨나요? 모르고 서툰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와 달리 지금은 지구온난화나 기후변화라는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후위기입니다. 코로나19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공포심을 조장하거나 죄책감을 가져야 한다고 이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최소한 한 번은 우리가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음을 알리고 싶어요. 교육, 경제활동은 물론 우리가 먹고 마시는 식량, 그리고 살고 있는 집의 거주지 등 인간의 권리를 포기해야 하는 모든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 기후위기 또는 기후재앙이기 때문이에요. 아니, 코로나19 때문에 아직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고 마스크를 쓰고 백신을 맞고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병원도 마음대로 가지 못하는데 이것보다 더 심각하다고요? 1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는 믿었습니다. 손 잘 씻고 마스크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하면 코로나19는 잠잠해질 거라고. 물론 백신도 맞아야 하고요. 바이러스는 우리 모두의 일상생활 방식을 변화시켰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세계 곳곳에서는 경제 불황으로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보다 더 큰 파도가 기후변화라고요? 인간다운 삶을 이야기할 때 단 한 사람도 소외돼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는 더 중요한 생명도 덜 중요한 생명도 없습니다. 우리가 인식하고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뿐 기후변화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할 수 없게 만드는 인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인권을 침해받고 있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어떤 배를 타고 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침해받고 있는 인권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기후PD와 함께 ROP, Replace Our Planet.